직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과 정삼각형 리을, 디귿, 비읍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였습니다. 직사각형의 한 대각선이 46cm일 때 사각형 리을, 미음, 디귿, 비읍의 둘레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우리 친구들 지금 직사각형하고 정삼각형하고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자, 정삼각형이라면 세 변의 길이가 같겠죠. 이렇게 같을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얘랑 같은 거는 또 이 길이이기도 하고요. 지금 나와 있는 조건 한 대각선이 46cm, 요각이 이제 30도라고 주어졌습니다. 자, 그럼 이 30도를 시작으로 우리 이변의 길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하나하나 찾아볼게요. 대각선의 길이는 같고 대각선은 서로를 반으로 어때요? 나눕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변과 이변, 자, 이제 선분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이렇게 네 개의 선분의 길이가 같겠죠. 아, 그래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럼 여기가 30도라면 이 각 또한 마찬가지로 30도가 되겠죠. 그러면 이 각은, 자, 계산해 볼게요. 각, 니은, 미음, 디귿의 크기는 180도에서 30도를 두 번 빼주면 되겠구나. 그럼 120도가 되겠습니다. 여기가 120도가 되는 거니까 이제 이 각도 구할 수 있겠네요. 각, 디귿, 미음, 리을은 120도와 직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180도에서 120도를 빼주면 돼요. 그러니 60도가 되겠네요. 여기가 60도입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에서 지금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만나서 이루는 각이 60도니까 나머지 두 각의 크기는 같을 거고 두 각을 구해보죠. 각, 미음, 디귿, 리을. 각, 미음, 리을, 디귿은 같은데 얘는 180도에서 60도를 뺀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된다. 120도 나누기 2. 아하, 60도. 뭐야, 세 각이 다 60도였어. 그러면 너도 어쨌든 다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삼각형이었구나. 따라서 자, 얘를 동글동글로 했다면 얘도 동글이 되겠고요. 여기도 정삼각형이니까 이렇게 모두 길이가 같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 직사각형의 한 대각선이 46cm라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선분 미음, 리을, 미음, 디귿 모두 어때요?
미음, 디귿. 자, 46을 2로 나눈 23cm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죠? 게다가 우리 친구들 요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냐? 바로 마름모입니다. 왜냐하면 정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세 변 같고 이쪽도 정삼각형이라서 세 변이 같은데 얘가 겹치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결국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가 되겠고요. 이때 한 변의 길이 방금 알아냈죠? 23cm라고요. 그럼 이 사각형의 둘레는 한 변이 23cm고 4배를 해주면 되겠네요. 3, 4, 12, 4, 2, 8, 9. 그래서 92cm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